Lineage2 The Channel 위브.
가시죠. 고합니다. 고! 연호별. 연호 하이드. 연호별. 넘기자. 애들 판무 중. 야, 들어와, 뒤로 와, 뒤로 와, 일로와. 통대별. 애들 배틀 중이다. 애들 배틀 중이에요. 통대 안 잡히고. 통대 안 잡히고. 통대 볼게요. 통대 파티 뭐 없다. 넘길 수 있는 새끼들 야들이부터 넘겨. 넘어간다. 연호. 연호. 나 엑셀. 자, 우리 배틀 올려줘 버려. 연호 봅니다. 연호 안 잡히고. 연호별. 넘어갑니다. 부활 내가 걸게. 연호. 걸어. 내가 걸었어. 내가 걸었어. 내가 걸었어. 연호 걸었어. 오케이. 자, 라리오 버리고. 옆에 넘길 수 있는 새끼들부터. 라리오 버리고 연재. 연재 루트. 사일. 넘어갑니다. 연재 옷달. 부서줘. 오케이. 연재 찍. 라리오. 옷달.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옆에 영광이 먼저. 다시 옆에 영광, 조군이. 코란다이. 라리오. 뒤에 연도 보자. 자, 뒤에 연도 보자. 연도 찍고 와. 연도별. 넘어갑니다. 10만씩 들어가. 데미지 오죠. 연도 찍. 연도 집에 갖고. 용고기. 야, 껄떡이도 왔네. 야, 껄떡이 보자. 껄떡이 뒤져 있고. 다 와서 뒤졌네. 개파리. 오케이. 개파리 안 잡히고. 개토리. 개토리 집에 갖고. 아김이 시체 봐. 아김이 시체 봐. 시체 지켜. 돼지 새끼들 시체 지키세요. 잘 보시고 4명만 잡으세요. 용고기. 넘깁니다. 어시. 과자. 다 탱. 잠깐만. 아군 붙었어? 아직 안 붙었잖아. 안 들어갔잖아. 오케이. 앞에서 정리하면서 천천히 들어가세요. 엔터 마이크 내려놓겠습니다. 화이팅도 하십시오. 콤마.
쿠마. 쿠마 넘기고 갈게요. 나 피작. 쿠마. 쿠마 부적중. 연호 봅니다. 연호 안 잡히고, 연도. 연호. 데미지 들어간다. 연호 찍. 연호 부활금지 걸어. 기조형이 걸어. 연호 시체 보고. 기조형이 걸어. 기조형이 걸어. 연호 다시. 걸어. 걸어줘. 옆에 헬기. 오케이. 옆에 헬기. 헬기 보고 갈게요. 헬기 엑셀 중. 다시 헬기 파들 중이다. 나 엑셀. 자, 배틀 올려주세요. 배틀 올려주세요. 자, 영광이. 자, 통대. 자, 통대 파들 중이네. 옆에 헬기 거식이다. 자, 영광이. 영광이 버리고 옆에 통대 봅니다. 통대. 통대. 넘어갑니다. 옆에 연동이. 다시 라리온 버리고 조은이 봅니다. 조은이. 조은이 별. 조은이 찍. 파브닉. 옆에 헬기 봅니다. 헬기. 헬기. 아, 씨발, 나 좀 그만. 헬기. 애들 또 배틀이다. 헬기. 헬기. 헬기 찍. 연도. 연도. 자, 헬기 보고, 헬기 위에서. 헬기. 헬기 찍. 아기빈. 다시 아기빈. 아기빈 파티 없는 것 같다. 아기빈. 연호. 나 부활. 빠르게 해줘야 돼. 빠르게 해줘야 돼. 연호 안 잡히고. 라리오. 라리오 버리고요. 연호 봅니다. 연호 또 배틀이다. 연호. 연호 찍. 자, 부활금지 체크해봐. 자, 청리형 부활금지 걸어요. 연호. 연호 시체 보고. 옆에 개마린. 연화. 오케이. 연화 찍. 야, 연도. 연도 버리고 개마린. 다시 개마린. 개마린 무적중. 개마린 치자. 나 용스킬 중. 넘어간다. 데미지 오죠. 개마린 찍. 라리오 버리고 연재. 스턴. 넘깁니다. 넘어갑니다. 무적중. 자, 사일, 루트, 연호 넘깁니다. 연재 넘깁니다. 오케이, 넘어간다. 자, 연재. 연재 무적중. 옆에 연화. 다시 과자. 하나씩 넘겨. 이거 뭐 탱도 아니야. 이거 넘겨. 오딸.
찍. 야, 개파리. 이거 넘겨. 저거 그런 거 없어. 다 죽여. 개파리. 넘어갑니다. 개마린 다시 일어났네. 개파리. 아, 개마린 어디 갔니? 개마린. 어? 자, 넘기자. 개파리. 안되고. 자, 라리오. 라리오 버리고 옆에 개마린 보자. 다시 개마린 보자. 개마린 넘어갑니다. 어시 넘어갑니다. 개마린 찍. 다시 라리오 버리고, 라리오 버리고, 개파리, 개파리, 개파리 찍. 연재. 다시 개마린 먼저. 개마린, 개마린. 이거 뭐야? 무적이야? 짧어? 자, 넘기자. 개마린 넘기자. 자, 개마린 찍. 연재 넘어간다. 데미지 오죠? 자, 루트 사일. 형 몇 개나 죽였나 체크해봐요. 몇 개나 죽였나 체크해봐. 자, 개또리, 개또리 이거 뭐야? 없어? 에? 빵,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형님. <laughs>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잘하고 계십니다, 형님. 자, 차밍, 차밍. 뒤졌고. 뒤졌어, 다 뒤졌어, 다 뒤졌어. 족밥 새끼들. 영국이 한번 봐볼까? 야. 뒤져, 이 개새끼야. 이 새끼 찍고 있자. 우리 야김을 찍고 있자. 적 두 팟. 적 두 팟. 자, 지원 가능하신 파티 명당 자리에 합류하시면 됩니다. 교전합니다. 연도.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연호 판무 중. 연호 계속 견제해주고. 연호 자빠져 있고. 연호 계속 보자. 연호 안 잡히고. 연호 왔다이. 연호. 애들 파돌 중이야. 애들 파돌 중이야. 계속 견제해야 돼. 적 세 팟입니다. 다들 오셔야 됩니다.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우리 배틀 딜 체크해줘요. 오케이. 연호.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찍. 연호 부활금지 내가 걸어. 연호 부활금지 내가 걸어. 걸었어. 연호 시체 보고. 살짝 보면서. 오케이. 옆에 연화. 연화. 연호 일어났다. 연호 일어났다. 연화. 연화 넘깁니다. 연화 찍. 라디오 버리고 연재. 연재 옷달. 자, 연도 봅니다. 연도. 다시 연도. 연도 안 잡히고 스탈린. 애들 콜한다. 연화 시체 봐.
파달 끝나니까 뭐 정광석화처럼 돼지는구만. 온다. 아, 피자. 야, 이 새끼 너무 용감하게 뛰어왔다. 아직 파무죠. 연어 새끼를 봐. 연어 새끼. 야, 다니 아니. 야, 좀 많이 왔다. 이제 연도. 아리 파달 중. 아니, 잠깐 파달 엄새끼 찾자. 의사팟. 쿰마. 옆에 통대. 다시 통대. 통대. 통대 무적 중이다. 연어, 연어별, 연어별, 연어 봅니다. 나 엑셀 중. 연어 안 잡히고 통대 봅니다. 야, 배터리 올려줘. 통대 안 잡히고 연어 봅니다. 연어, 나 옷달. 나 자배 중. 연어 넘기고 갈게. 연어 셔츠 갈아입었네. 연어 계속 쳐. 넘기고 가자. 연어 넘깁니다. 연어 다시 넘깁니다. 연어 안 잡히고 다시 연어 넘기고 갈게요. 연어 안 잡히고. 이거 씨발 이 새끼야. 야, 연어 의문사 이거 시키고 가야 돼. 연어별. 연어별. 연어 잡고 가야 된다. 넘겨줘야 돼. 연어 찍. 야, 부활감지. 부활감지 걸어줘야 돼. 연어. 기종에 걸어줘. 걸었어요? 오케이. 옆에 껄떡이 봅니다. 껄떡이. 껄떡이. 껄떡이 옷달. 넘기고 갈게요. 껄떡이 찍. 옆에 통대. 어디까지 가냐 이 새끼야. 통대 찍. 연화. 연화. 연화 옷달. 연어 일어났어? 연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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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연어 봐. 안 잡혀. 타깃이 안 잡혀. 연어별. 연어 뒤. 자, 연어 넘겨. 스텝 박았어? 연어 음사 보냅니다. 오케이. 자, 연어 아직 안 죽었고. 연어 잡고 갈게. 연어별. 연어 찍. 벌금지 4초 전. 야, 이거 하나 더 걸어야 돼. 벌금지 되시는 분 하나 더 걸어줘. 옆에 콤마. 저기 휠림이 걸어줘야 돼. 연어. 휠림이 걸어줘야 돼. 콤마 안 찍. 야, 연어 위에서, 연어 위에서. 휠림이 연어 걸어줘야 돼.
콤마 잡, 여기서. 오케이, 콤마. 자, 옆에 파브닉 뚫어버리자. 배틀 체크. 오케이. 파브닉 뚫어버리자. 자, 같이 쳐줘야 됩니다. 피작, 다시 피작. 자, 파브닉 넘기자. 파브닉 버리고 라리오 버리고. 자, 연도. 연도 좀 멀다에. 연도 좀 멀다에. 파브닉 다시 봅니다. 연도 보면서, 자, 족밥들 먼저 치자. 자, 연어, 연화, 연화. 다시 개파리 넘어갑니다. 개파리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개파리 찍. 연화. 오케이, 연화. 일단 쳐줘. 넘어가요. 넘어가요. 두 팟밖에 없어. 적도 두 팟이야, 싸워. 저기, 여기 지원오신 분 다 지원오세요. 명당입니다. 포자 명당 다 오셔야 됩니다. 연호. 연호 보고 갈게요. 연호 보고 갈게요. 연호. 배틀 올려줘. 배틀 올려줘. 네. 연호. 연호 시체 위에서 노우리. 연호 다시 봅니다. 봅니다, 연호. 자, 시체 위에서 개파리. 개파리 찍. 연호. 연호 안 잡히고 연도. 연도 버리고 연호. 데미지 들어간다. 오케이, 연호 찍. 연도. 연도 넘어갑니다. 애들 콜한다. 영강이. 영강이. 여기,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돼, 안돼, 안돼. 개파리. 파리 어디? 자, 두부랑 왔다. 개돌이랑. 개돌이. 들어와. 나 들어간다. 개 한번 던져봐. 야, 나 못 들어갔다. 노을이. 새끼들 파도를 안 한다.
연재. 자, 개마리. 애들 파덜 중이야. 파덜 없는 저쪽 파티, 뒤에 파티. 애들도 파덜 중이야. 다 파덜 중이야. 다 파덜 중. 케일란드 파덜 중이고. 야, 아빠도 왔어. 다 파덜이야, 다. 하탱이까지, 동네까지. 한 4개는 되는 것 같은데. 콤마. 콤마 넘어간다. 못달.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다시 피작. 잠깐만, 잠깐만. 장미가 캔슬 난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연어 안 잡히고. 자, 니코로빈 봅니다. 배틀 올려줘. 안 돼, 안 돼. 잠깐 조금만 이따 올려줘. 노우리. 딸기송이. 이거 뭐야? 딸기송이 이건 뭐야? 라디오 버리고, 연도 버리고. 야, 개마리. 야, 배틀 올려줘. 개마리. 야, 어시. 넘기자. 야, 개마리 찍. 씨발, 다 찍. 연도별. 옆에 스탈린. 야, 유저들 M 지금 뚫어버리자. 이거 배틀 뚫어야 돼. 자, 안 돼. 연호. 연호. 고양이 내가 걸게. 걸었어. 딸기송이 버리고, 라디오 버리고, 연화, 옆에 연화. 연화. 자, 연재. 연재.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10만씩 들어가. 연재 찍. 오케이. 라디오. 라디오 버리고. 개머린. 개머린. 옆에 연화 먼저 옵니다. 연화. 야, 카인서버 랭킹 1위. 야, 씨발, 야, 완용이도 왔다. 자배중. 자, 랭킹 1위. 자, 랭킹, 야, 씨발, 야. 자, 연도. 연도 버리고. 라디오 버리고, 스탈린. 옆에 개파리 봅니다. 개파리. 개파리 찍. 라디오 버리고. 옆에 다네 하늘. 다시 다네 하늘. 다시 다네 하늘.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라디오. 다시 다네 하늘. 자, 니코로빈. 니코로빈. 니코로 찍. 야, 랭킹 1위. 랭킹 1위. 생존기 쓰고 들어왔네. 자, 영광이. 초대 똘량. 옆에 아기빈.
가디 넘깁니다. 가디 찍. 니코로 무적중. 개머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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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니코로 무적 짧다. 니코로 버리고 아기빈 아기빈 넘어갑니다. 아기빈 찍. 니코로 찍. 여의사 다시 여의사 여의사 버리고 영강이 영강이 넘깁니다. 오딸 옆에 니코로 먼저. 니코로 찍. 개파리 개파리 찍. 영강이 영강이 넘깁니다. 배틀 체크. 오케이. 영강이 넘깁니다. 넘어갑니다. 데미지 오죠. 여기 그냥 시체 밭이야. 루트 사일. 넘겨. 넘어가. 데미지 오죠. 조금만 더. 아, 다네하늘 먼저. 다네하늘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오딸. 그냥 치자. 개머린 개머린 개머린. 앞에 아기빈 먼저. 아기빈 아기빈 무적중. 카인서버. 카인서버. 야, 쟤는 변함없이 교전에 하등에 도움이 안 되게 좀 싸가지없게 하네. 자, 아기빈 다시 아기빈. 잠깐만, 나 좀 빠질게. 나 좀 돌게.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아기빈 아기빈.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다시 피작. 개파리. 다시 피작. 다시 피작. 아, 스킬이 안 나간다. 아, 개파리. 자, 연어 먼저 봅니다. 연어. 연어 보고 갈게요. 연어 보고 갈게요. 아기빈. 아기빈 찍. 연어. 연어. 연어 쳐야 돼. 자, 연어. 연어 의문사. 다시 연어 봅니다. 오케이, 나이스 파덜. 연어. 자, 올려. 배틀 올려줘. 배틀 올려줘. 면제 넘깁니다. 면제 옷달 단해하늘 넘깁니다. 존나 터진다.
영광이 옷달. 니코로. 니코로. 니코로 찍. 라디오 버리고 아기빈 봅니다. 앞에 아기빈. 아기빈. 자, 저 앞에 연호 봅니다. 연호. 연호. 나 부활 빠르게 해줘야 돼. 자배중. 자배중. 안 움직인다. 연호. 연호. 아기빈. 연호. 연호. 여기 아래 적들 많아요. 위에 교전 중이에요? 빨리 와! 연호. 자, 살짝 돌게요. 연호 봅니다. 아, 오늘 온다. 다 밀었대. 저기 위에 다 밀었대. 연호. 다시 연호. 연호. 연호 안 잡히고. 아, 씨발, 타겟이 왜 이렇게 되냐. 야, 개마린. 다시 개마린부터. 개마린. 개마린 넘어갑니다. 넘어가요. 자, 넘어가요. 넘깁니다. 연호별. 연호 봅니다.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연호. 옆에 니코로. 다시 니코로. 니코로 안 잡히고 니코로. 연호 봅니다. 오늘 아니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나 엑셀. 자, 배틀 체크 한번 해주세요. 자, 단해하늘. 내가 지금 견제가 심해가지고 캐릭이 안 움직여, 세븐 때문에. 자, 단해하늘. 다 밀었다, 야. 씨발, 좀만, 야, 옷달. 오케이, 알았어. 자, 연호별.
연호를 봐야 돼. 자, 아기빈. 탱스킬 언제 되죠? 아기빈 찍. 형님 탱스킬 언제 되죠? 오케이, 연호별. 야, 그냥 배틀 올려줘. 연호 찍. 연호 벌감지 좀 걸어줘. 기조형님이 걸어줘. 연호 벌감지 좀 걸어줘. 걸어줘. 연호 다시. 자, 뒤에 속여. 옆에 속여. 콤마 찍. 자, 주거미 버리고. 연호 옆에 있다. 연호 보자. 연호별. 연호별. 연호 안 잡히고 옆에 노을이. 자, 니코로 먼저 봅니다. 니코로 안 잡히고 다니아넬 찍. 옆에 니코로 볼게요. 니코로 찍. 자, 연재 안 잡히고 영강이 루트 사일. 아, 그냥 넘겨. 자, 데미지 잘 들어가. 오케이, 연호별 잡혀. 야, 버리자. 애들 배틀 중인데 버리자. 연도 옆에 범위 연화 찍. 영강이 나 엑셀 피작 아기빈 봅니다. 아기빈. 아니야, 싸워요, 싸우고 있어. 카인 서버. 새끼, 용무사 새끼, 이거 씨발 새끼야. 너 일로 와봐, 이 개새끼야. 찍. 초대 똘량. 아기빈, 개마린. 자, 배틀 체크해줘요. 배틀 체크해줘요. 오케이. 옆에 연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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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배틀 중이다. 연호 다시. 연호를 넘기고 와야 돼. 다정한, 뭐, 씨발, 다정한 거 처먹고 있네, 이 새끼가. 아기빈. 아기빈 안되고. 연호별. 개파리, 개파리 옷달. 아기빈, 다시 아기빈. 그만 쳐라, 이 새끼야.
자, 연호. 아, 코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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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레요, 코레요, 콜. 적들이 조금 더 많긴 한데, 아, 잘 싸우셨어요. 잘 싸우셨. 적들이 한 파 더 많은 것 같아요. 한 파 더, 적들이 네 파신 것 같고, 저 자캐들이 많아, 또 자캐들이. 잘 싸우셨어요. 우리 인원 보응이 더 될라나?